반갑습니다. 인왕산티비 이홍종입니다. 오늘은 명지대 정상률 교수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요새 아프간 사태 때문에 바쁘실 텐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 인터뷰를 전반부에서는 중동 전체적인 우리가 이해를 높인다든가 그런 얘기를 좀 하고, 그 다음에 이 부에서는 이 아프간 사태를 중심으로 하겠습니다.
네.
우선 중동, 이슬람, 아랍 그 용어를 간단하게 구별해서 설명해 주시죠.
그 중동 하게 되면은 영어로 Middle East 이렇게 쓰거든요.
네.
그 Middle East라는 용어 자체를 보면은 어디가 중심이라는 걸 아시죠? 그러니까 영국이, 영국이 자기들을 하나 중심으로 보고 하나 패권국이었으니까 자기들을 중심으로 보고 가까운 곳을 Near East, 근동, 중간 동쪽을 Middle East, 그다음에 좌 우리 우리나라 같이 이제 좌극 한국인 저 Far East 이렇게 해가지고 극동 이렇게 했거든요.
네. 네, 네. 음. 일본, 한국은 파인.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미국이 패권을 장악하면서 그대로 미국이 Middle East라는 용어를 썼고요.
네. 네. 네.
어, 그런데 그 범위가 영역이, 그러니까 Middle East 영역이 역사적으로 좀 바뀌어요.
네. 네.
그 예를 들면은 지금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구분하는데 하나는 협의의 중동, 협의의 중동 하게 되면은 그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지역, 이집트까지 포함해서 그 중심 지역, 방위의 중동 하게 되면은 이제 사우디아라비아라는 거 포함해서 북아프리카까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확대 중동이란 말을 과거에 그 부시 정부 때, 그 제가 알기로는 이천삼 년, 사 년 그때 사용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구일 테러 이후로 어, 이천일 년에 이제 아프간 전쟁을 하고 이천삼 년에 이라크를 침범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때 용어를 쓴 게 Broader Middle East and North Africa 이런 말 썼어요.
네, 네.
그러니까 확대 중동 및 북아프리카.
음. 네.
그래서 이 중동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바뀌고 있고요.
네.
그래서 거기서 Broader Middle East, 확대 중동이라는 말을 썼을 때 그때 그 확대가 늦냐.
네.
이게 이제 사실 그 당시에 아프간 전쟁했고 이라크 전쟁했고 그런 거 보니까 아프가니스탄하고 파키스탄을 그때 포함시킨 거 아닌가.
음.
그러니까 그 전에는 아프가니스탄하고 파키스탄은 우리가 보통 서남아시아 뭐 이렇게 썼거든요.
음. 네.
우리 중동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사실은 아프가니스탄, 파키스탄도 중동으로 이제 보는 것이죠.
음. 저는 그 지역 연구를 공부하면서 튀니지의 재스민 혁명 할 때 재스민 혁명이 그 지금 말씀하신 북아프리카, 그다음에 중동까지 이렇게 퍼질까 우려한다.
네. 네.
그때도 좀 비슷한 용어를 쓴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네.
그랬고요. 그래서 이제 그 아랍은 뭐냐 그러면은, 그러면은 확대 중동이, 그렇죠.
네, 네. 아랍은 좀 민족적인 얘기네. 네.
민족 개념이고요.
인종이나 네.
천구백사십오 년에 아랍 연맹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아랍 연맹이 만들어진데 그게 그러니까 이 차 세계 막 끝나면서죠.
네, 네.
그 시기여가지고 그때는 이제 맨날 일곱 나라인가 아마 그때 예, 이집트, 사우디아라비아 중심으로 해서 일곱 나라가 아랍 연맹에 가입하는데 그 기본적으로
그때 뭐 아세안 생기고 시토 생기고 막 그럴 때 만들어졌나요, 그때?
그런 시기 같기도 해요.
지음이.
예, 예.
네네네네.
그때가 사십 년대니까.
네네. 국제 정치가 전쟁이 끝나고 어떤 재형성될 때 우리가 어떤 뭉치자.
그러니까 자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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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자기들이 이제 또 뭉친.
뭉쳐갖고 뭐, 네, 네, 큰 뭐,
그러니까 그, 그 근거가 뭐냐면은 아랍이라고 그랬잖아요. 아랍 연맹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랍 민족, 민족 개념, 인종 개념 좀 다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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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랍 민족.
잘 아시다시피. 예, 아랍 민족, 자기들의 정체성을 아랍 민족이다라고 정체성을 이제 내세우고 아랍 민족 구성된 국가들, 처음 한 일곱 개, 여덟 개 국가, 그 하나하나 가입해가지고 지금 한 이십, 이십이 개국이 되거든요.
네, 네. 그럼 중동에 아랍 민족이 아닌 다른 민족도 있습니까?
어, 많이 있죠. 유대교도, 유대인도 있고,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이란 같은 경우는 페르시아 민족, 또 터키 같은 투르크족, 이렇게 되거든요.
아, 유대교. 네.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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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크게 나누면은.
이란이 아니, 페르시아 민족, 다 다른 민족이네요.
그러다, 그 다음에 쿠르드족이 또 있고요.
네.
그 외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란은 아랍 민족이 아니네요.
많은데, 예, 이란, 이란 아닙니다.
어, 페르시아니까.
예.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아랍 지역이다 할 때는 바로 아랍 연맹에 가입한 국가들.
음, 네.
물론 이제 그 안에는 아랍 국가들에는 아까 뭐 쿠르드족, 예를 들면 시리아에도 쿠르드족이 있고 뭐 있거든요.
음, 네네. 네. 네.
그런데 자기들의
쿠르드족은 내 쿠르드에 관심이 많은데 쿠르드는 어느 민족이에요?
쿠르드족이죠. 쿠르드 민족.
쿠르드족이죠. 아, 쿠르드족도 아랍 민족이 아니다.
예, 예. 예. 아랍 민족이 아닙니다.
아,
아랍 연맹에 가입한 이십이 개 국가, 그 영역을 우리 아, 아랍 지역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쿠르드족에 좀 관심이 있는데 쿠르드족 지금 어떻게 돼 있습니까?
쿠르디스탄.
네.
쿠르드인들이 사는 지역, 서구 식민지 경험하고 나서 이렇게 나눠진 거예요. 이렇게 이라크, 시리아, 이란.
그게 쿠르드 민족이 몇만 명이나 돼요?
통계가 정확하진 않는데 어떤 사람들 이천만 명, 뭐 삼천, 많게는 삼천만 명, 불행한 민족이죠.
네. 어, 꽤 많네요. 네, 쿠르드 민족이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도 이제 그런 상태로 있죠.
계속 그러니까, 그러니까 민족은 있지만 각각 divide and rule에서 나눠져서 흩어져 있는 상태네요.
예. 예, 나눠져 있죠. 예. 예.
그 이, 네, 네.
그러니까 이 세 나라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 중 하나가 혼란 상태 오면은 이 쿠르드족들이 터키에, 이란에, 이라크에 반응을 할 거 아닙니까? 뭐 혁명이든 아니면 뭐 이런 그런 걸 굉장히 두려워하고.
근데 그 사람이 뭐 자치 행정 역할을 하고 있나요?
나라가 좀 다른데요.
네,
이라크 같은 경우는 이라크 전쟁 이후로 이제 미군이 들어가서 새로운 정치 체제를 만들었잖아요.
네,
쿠르드족에 굉장히 자치권을 줬습니다. 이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자치권을 별로 안 주는 것 같고요. 터키도 좀 주었는데 터키도 굉장히 그 쿠르드족에 대해서 굉장히 좀 경계를 많이 하거든요.
네, 네.
예, 예, 예.
이슬람교라고 그러죠, 우리가. 그 마호메트교가 맞습니까? 이슬람교가 맞습니까?
이슬람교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하죠. 구분하게 돼요.
이슬람교는 이제 종교에 의해서 생긴 용어다.
예, 예.
네. 그럼 이슬람교를 중동에서 다 믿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아까 이슬람 지역을 이제 얘기하려고 하다 보면은 이슬람 지역은 사실은 천구백육십팔 년인가 이슬람 회의 기구라는 게 만들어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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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당시 오십칠 개국이 아닌데 지금 많은 나라에도 가입해가지고 오십칠 개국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십이억 인구입니다.
육십팔 년이면 뭐 비동맹회의 나오고 뭐 그럴 때네요.
뭐 그런 식입니다.
거, 네, 네, 네.
거기에는 이제 중동의 이슬람, 사우디아라비아를 중심으로 한 뭐 나라인데, 저 이슬람 지역이 사실은 북아프리카, 그 말한 아프리카도 있고, 인도네시아 이쪽 동남아, 동남아 쪽, 예, 말레이시아 뭐 이런 데가 다 포함되거든요.
음. 인도네시아, 네. 말레이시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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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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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슬람 회의 기구에는 그런 지역이 다 포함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슬람 지역이다 할 때는 굉장히 더 넓어지죠.
어, 그,
그 다음에 사실은 또 중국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이제 요새 신장 위구르 뭐 얘기가 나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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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은 중국의 인구의 십일 퍼센트도 무슬림이고, 인도의 인구의 뭐 십팔 퍼센트, 뭐 이런 정확한 숫자는 아닙니다만, 중국과 인도에 있는 무슬림만 해도 일억, 이억 뭐 이렇게.
네, 음, 네, 네. 이슬람은 저 종교적 용어다. 중동에서 이슬람교를 안 믿는 나라도 있나?
그 말은 중동 지역에서는 다 이제 무슬림들인데, 이스라엘은 이제 유대교라고 우리가 분류를 하고, 터키나 이란도 역시 무슬림, 이슬람이니까 헌법 같은 데 보면은 그런 나라들은 우리는 이슬람을 국교로 한다라는 게 거의 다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이스라엘은 안 믿을 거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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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어,
몇 나라 빼고.
네. 레바논은 이슬람교가 많지만 기독교도 많고 꽤 있고 그런 상태죠.
예, 예, 예. 거기는 이제 정, 정치 종교적으로 이렇게 분리가 됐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태국 같은 데는 불교 국가인 줄 알지만 우리가 그, 그 나라 국교가 불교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파가. 예, 예,
그 비슷한 얘기네요. 네. 이란이나 사우디아라비아 또는 탈레반 이런 거보다는 율법적이지 않죠.
네, 예.
인도네시아나 말레이시아 같은 데가.
예, 조금 이제 온건화된
네. 요번에 그 탈레반 아프간에서 새로 이제 정권을 차지했나? 하여튼 그랬는데 이게 수니파죠. 수니파하고 시아파가 우리가 참 헷갈리는데 그걸 설명을 좀 해주시죠.
이슬람 역사를 좀 봐야 되는데요.
네, 네네,
마호메트라고 그러잖아요. 영어에서는 좀 무함마드라고 쓰거든요.
네네, 네네.
무함마드. 무함마드가 서기 오백칠십 년생이에요. 이 사람이 사십 세가 돼가지고 좀 부유해졌거든요. 예.
부유해졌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태어날 때 부친도 사망한 상태에서 태어났고, 태어나서 여섯 살 때 어머니가 생모죠.
네,
그러니까 사망하고, 여덟 살 때 할아버지도 사망하고, 그 당시는 부족사이기 때문에 대가족제잖아요.
네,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키우고 또 삼촌이 키우고 그러니까 삼촌이 이제 키운 거예요, 사실은. 스무 살이 돼가지고 카디자라고 하는 이제 과부인데요. 연상이에요.
네네. 마호메트는 스무 살이었고 이 사람은 서른다섯 살 정도 됐네요.
어, 그렇죠. 카디자라는 여성이 대상이었습니다.
네네,
근데 거기에 고용이 돼요. 한 오 년 동안에 굉장히 열심히 합니다.
네,
열심히 하면서, 그리고 아마 잘생겼던 것 같아요.
네, 네네네,
<laughs> 여성, 여성들 이렇게 매력이 있는 여성에게. 그래서, 어, 이십오 세, 그러니까 이십오 세가 돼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카디자라는 여성이 이제 호-, 자기 혹여나 그 여성이에요, 여성.
네. 카디자 여성이 대상이었어요. 오, 오.
그래서 자기하고 결혼하자고 이제 아마 먼저 얘기했다고 그러는데, 그래서 결혼을 했습니다.
네, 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얼마 후에, 한참 후에 이제 카디자 사망하지만 그 이후로, 그러니까 카디자라고 하는 여성이 부자잖아요.
네, 네.
그래서 스물다섯 살에서부터 이제 십오 년 동안 사십 세까지는 부유하게 그냥 산 거죠.
음, 음, 음. 꽃미남이었네.
그러는 중에 이제 뭔가 깨달았는지 모르지만 그 히라산 동굴이라고 그러는데 그 메카에 있는 어떤 동굴에 가서 기도를 하다가 거기에 보면 가브리엘 천사라고 나와요.
네.
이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그 이끄라라고 아바로, 아랍어로 읽어라라는 뜻인데 무함마드가 글자를 모르고 아무 읽을 줄도 모르고 쓸 줄도 몰랐다는 거거든요.
음. 어,
아, 나는 글자를 모릅니다. 그러니까 뭐 세 번인가 뭐 그렇게 했다.
어. 모하메드가 무학이었네, 거의.
예, 예, 뭐 무식했죠, 사실은.
네, 네. 네, 네.
그게 이제 처음에 계시를 받은 코란이에요. 그때 바로 그 초승달이 떠있던 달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라마단 월 이제 하잖아요.
음. 네, 네.
이슬람에서 일 년에 한 번씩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럼 한 몇 달 동안 하죠? 한 달이니까, 네.
한 달 합니다. 한 달. 예. 그게 바로 이제 초승달이 떠있던 모스크 가면 항상 위에 보면은 첨탑 위에 보면은 초승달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네.
그걸 상징으로 한 거거든요.
아, 그 마호메트가 그런 거를 깨달은 것이 초생 초생달 일대이기 때문에 모든 모스크 이슬람 사원에는 그 초생달을 했다 이거죠.
초승달이 떠있는 밤에 첫, 처음에 깨진. 예, 예, 예. 그렇게 합니다.
초생달을 상당히 상징적으로 했네.
초승달, 예, 초승달.
교세가 커진 건 어떻게 됐- 커졌어요?
그때부터 이제 계속 이제 계시를 받는 거예요. 제일 부인한테 제일 먼저 했다고 말 얘기했다고 그러거든요.
음,
근데 그게 이제 퍼지면서 제자도 생기고, 그러니까 숨어서 이제 자기들끼리 이제 모여서 하는 거예요.
네,
우리 기독교, 초기에 기독교 저같이.
음, 음,
그러는데 이제 세가 확대되니까 그 당시에 그 부족 사회에서 이놈이 미친놈이다, 뭐 이상한 말을 듣고 와서 알라의 계시라고 이제 한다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분쟁이 생겨요.
음, 음, 네,
그래서 쫓아낸 게 바로 육백이십이 년입니다. 육백십 년에 아까 사십 세에 처음으로
육백이십이 년. 네, 오백칠십 년.
오백칠십 년 태어나고, 육백십 년에 처음으로 이제 계시를 받고, 육백이십이 년에 메카에서 메디나로 이제 가요.
네, 육백이십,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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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백이십이 년. 네, 네, 음,
쫓겨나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우리가 이슬람에서 헤지라라고 그러거든요.
네, 네.
굉장히 중요시한 거예요, 이것도. 그 왜 그러냐면은 메디나로 가가지고 거기서 처음으로 하나 공동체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을 모아서 공동생활을 하는 것이죠.
이게 마치 기독교 출애굽기에 비슷한 얘기네.
그렇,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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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나라도 사실은 이단들 보면은 그런 거 하잖아요. 모아가지고 공동체 생활하면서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교세가 확장되고 백삼십이 년에 죽습니다.
꽤 오래 살았네요. 한 팔십 살까지 산 것.
그 당시로는 굉장히 오래 산 것이죠. 그러고 나서 이제 후계자를 뽑아야 되잖아요.
네, 네, 네,
그 후계를 뽑습니다. 여러 가지 뭐 논, 논쟁하고 싸우고 하다가. 그래서 몇 사람이 후계자로 이제 피살되기도 하고 죽어요.
네,
죽고 나서 육백육십이 년에 알리라는 사람, 알리, 그러니까 네 번째 정통 칼리프라고 그러는데요.
네.
알리, 예, 알리라는 사람이 있어요.
알리, 아, 음, 알리가 유명한 중동의 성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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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알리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그 당시에 이게 막 영토를 확장했으니까 무함마드 시대 때 저기 시리아의 그 다마스커스 이런 데 제국주의 시대 때 무아이야라는 사람이 이어받으려고 이제 한 것이죠.
네. 네.
그거 그러니까 싸우는 거예요.
네.
알리하고 싸우면서 이제 알리가 집니다.
음. 네.
예, 싸우면서. 그리고 그 아들이 또 이제 이어받아요. 이때 사실은 그것도 결국은 정치 투쟁입니다. 이 종파라는 것도 종파이면서 정파예요.
네, 네. 또 종교적인 분쟁이지만 이게 정치적인 투쟁이
그렇죠. 어, 그래서 싸우면서 이제 알리라는 사람이 쉬아트 알리라는 뜻이 본래.
네?
시아, 쉬아트.
아, 시아, 시아파구나.
시아. 그래서 시아가 나온 거예요. 그, 그 알리파라고 해가지고
어, 시아파는 알리시아의 시아 알리에서 내려왔군요.
거기서부터 이제 시아가 생긴 거죠. 예. 순니파들은 아까 알리하고 그 아들인 핫산이라는 사람이 있거든요.
네.
이 사람도 이제 굉장히 비참하게 죽었는데 그 사람까지는 어, 무함마드의 계승자라고 인정을 해줘요. 그것도 순니파도 마찬가지로 시아파도 마찬가지로.
네. 네, 네.
근데 시아파는 그 앞에 있는 아까 말한 그 정토 칼리파 시대 때 그 후계자들 인정하지 잘 않고 이 알리를 일대 자기들의 이제 저걸로 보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알리 후손들을 쭉 이어받아서 그게 이제 시아파가 된 거예요.
그게 시아파군요.
나중에 이란에서 이제 시아 이것을 자기들의 저걸로 종교로 국교라고 할까요?
음.
뭐 이렇게 받아들여서 이제 이란이 시아의 종주국이 되는 것이죠.
음. 우리 시아 알리, 네, 네, 네.
그러니까 순니 시아는 종교적인 것도지만 정치 군사, 종교 정치 군사적인 어떤 정파 간의 투쟁 과정에서 발생한
그 순위는 언제쯤 생겼어요?
그러니까 순니는 이제 그 정통 칼리파 시대 쭉 이어오는 그것도 이제 아까 무아이야, 움마야드 뭐 이런 게 여러 개 있잖아요.
네. 네.
그 그것들 쭉 이어지는 그것을 인정해주는 그, 아, 그것은 우리 이슬람 저거야 정통이야 순니입니다.
아, 정통으로 내려오는 걸 인정해 주는 것이 순위족, 순위고, 저 시아 알리로서 갈라진 쪽이 시아파라고 볼 수 있네요.
예. 예, 이제 알리에서부터 시작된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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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아까 그 거기 추장 비슷한 칼리프라고 그랬나?
예, 칼리프.
음, 칼리프 정통으로 내려간 사람들이 오히려 수니파네, 그렇죠? 수, 네, 그렇게 볼 수 있고, 예, 음, 그게 이제 사우디아라비아.
그렇죠. 이제 그 우리가 이슬람에서 얘기할 때는 이제 그렇죠. 그걸 이제 나중에 이제 이게 이제 순니파에도 여러 가지 학파라는 게 있어요.
네,
크게 네 가지로 나누는데 그런 학파였는데 사우디아라비아는 와합이라고 해가지고 와합이라는 이슬람 학자가 와하비즘을 내세요.
네, 네.
십구 세기 말 와하비즘.
뭘 내세요?
하나 이슬람
자기 이름 따서?
그렇죠. 자기 이슬람 원리주의 비슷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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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코란이나 하디스를 독자적으로 해석하고 자기들 이슬람 원리주의와 좀 비슷한 겁니다.
네, 네,
강경파라고 할까요? 사우드 가문의 부족장이죠. 부족이죠.
네, 네,
가문의 군사력이 합해가지고 만들어진 게 사우디아라비아예요.
네, 뭐와 뭐가 합쳐져요?
와하비즘이란 국가 이념이죠. 어떻게 보면 자기들 국가 이념.
네네네. 그하고
종교적인 적이면서 국가 이념이고, 사우드 아라, 사우디아라비아 하면 사우드 가문이군요.
또 하나는
부족.
아, 가문이군요.
예, 가문의 군사력.
사, 사우디가 사우드 가문에서 나온 거군요.
예, 예.
이라크는 시아파죠. 수니파예요?
이라크는 이제 인구로 보면은 인구 육십 퍼센트 이상이 시아파라고 보거든요. 이라크는 그 과거에 아까 그 알리계 있잖아요. 알리계.
네네네.
알리계들이 우마야드 가문하고 싸워가지고 쫓겨나는 거거든요.
음, 음. 네, 네.
쫓겨나 나중에 이제 이게 힘이 성장해가지고 저 이라크의 바그다드, 이라크 바그다드 있잖아요.
음.
수도.
네네. 네.
바그다드를 중심으로 이제 성장을 해요.
시아파?
예.
네네.
그래서 그때, 그때 영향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하여튼 전체적으로는 시아파가 좀 많고요.
음, 음. 그래서 시아파가 많기 때문에 사우디아라비아라고 겨- 이렇게 했다가 또 정치적으로 또 이라크랑 또 이란하고도 또 이렇게 됐다가 뭐 이게 복잡하죠.
어, 예, 이제 근대 국민국가 건설되고 나서는 서로 이제 국가 이익이 중요하잖아요.
음, 음, 뭐, 네. 음, 음, 그니까요.
국가 이익에 따라서 이제 이렇게 정치 권력을 잡은 사람들의 국, 자기들이 생각하는 국가 이익이죠.
미국도 개입되고, 네, 네. 교수님이 이제 대충 얘기하신 과정에서 시아파와 어, 수니파를 이제 비교해 주신데 차이점이 뭡니까? 우리가 보기에는 뭐 다- 뭐가 다르지? 그 역사적으로 탄생이 탄생이 다른 건 있어도 그것만 있는 겁니까?
어, 수, 아니요, 순니시아는 기본적으로는,
종교적인 뭐 어, 그런 네, 종교적인 차이가 있는 거예요?
아니요, 기본적으로는 코란과 하디스. 하디스란 게 뭐냐면 무함마, 무함마드가 언행한 것, 말하고 행동한 것.
하디스가 뭐예요?
그러니까 코란은 뭐냐, 언행록이죠.
언행록.
코, 코란은
기독교로 얘기하면 잠언이네.
뭐 그런 비슷한 근데 코란은 신으로부터, 그러니까 알라로부터죠.
어, 네네. 네.
계시를 받은 것을 그대로 써놓은 거다고 한 거고, 나머지 이제 일상생활을 하면서 뭐 여러 가지 막 얘기도 하고 행동도 했을 거 아닙니까?
네네네. 네. 네네.
무함마드.
네.
그것을 모아서 정리해서 이런 게 이제 하디스라고 그러거든요.
네.
이제 그것은 그런 것에 대해서는 똑같아요.
네.
순니 시아나.
음.
그런데 이제 그것을 해석하고 예를 들면은 아까 칼리프라든가 뭐 이런 또 알리라든가 이런 사람을 누구, 어, 누구를 인정할 것이냐, 어떻게 인정할 것이냐.
아, 칼리프가 사람 이름이에요?
칼리프라는 게 하나 그 명칭인 게 땅 이제 수장 같은 거죠.
네. 네, 네, 네. 알리는 사람 이름 아니에요?
살리라서 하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칼리프라는 건 뭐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정치, 종교, 군사적인 모든 것을 다 통제하는 최고 지도자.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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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정도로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냥 그 궁금해서 이게 좀 주제랑 벗어나는지 모르겠는데 모하마드, 모하마드가 에이씨 오백칠십 년 이 이슬람교가 이제 퍼졌어요.
네. 태어난 게, 예. 예, 육백십 년부터 이제 시작돼요.
근데 중동의 문명의 최초는 페르시아 아니야?
어, 우리가 문명, 문명 얘기할 때, 예를 들면 이집트 문명도 있고, 그, 지금 이라크 지역이죠.
네, 네, 주- 네,
거기에 이제 메소포타미아인가?
네, 네, 네.
그 문명도 있고, 그게 이라크 지역입니다, 지금.
거기가 이라크 지역이군요. 예, 그리고 페르시아가 있잖아요.
페르시아도 오래됐죠. 페르시아 문명도. 예.
아, 그렇고 우리가 이슬람의 역사에 대해서 이제 아, 수니파라든가 시아파를 중심으로 사우디아라비아, 이란 얘기 좀 하고 있는데 현대 중동 국가들이 어떻게 형성됐는가?
그게 이제 아까 뭐 무함마드 정통 칼리파 시대 우마이야조라고 이제 그때부터는 왕조라고 돼요. 우리 보통 그 전에는 뭐 칼리프라고 이제 그렇게 했는데 왕조, 그러니까 아버지에서 아들로
네. 음. 칼리프 체제에서 왕조 체제라고.
바뀌는 겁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아버지에서 아들로 권력이 이양이 돼요.
네네네네. 음.
그때부터는 우마이야조.
아니 킹, 킹이라고 칭했어요? 알아, 알지만 네네네.
그때 킹이란 말을 쓰지는 않았고 다른 용어를 썼, 썼는데요.
네.
그다음에 아바시아조, 크게 이제 크게만 얘기하면 아바시아조하고 또 몽고족이 들어오면서 이제 혼란이 좀 없고 그러다가 이제 오스, 터, 투르크족이 예, 이렇게 세를 확장하면서 오스만 제국이 만들어져요.
네. 네.
그래서 오스만 제국 오백, 터키족입니다.
투르크족은 터키족이에요? 네네네.
오백, 오스만 제국 오백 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네.
그게 천사백 년대, 오백 년, 천오백 년대에 대제국을 건설한 것이죠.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제국입니다.
그게 오스만, 네.
그게 과거에 이거 오스만 터키죠.
오스만 터키 제국. 예.
그게 북아프리카, 중동, 심지어 유럽까지도 영토를 확장하죠.
음.
오스만 제국 때. 그게 최정상에 올라온 게 십구 세기예요. 그렇게 해서 오스만 제국이 형성되고 십구 세기 정상에 올랐다가 서구에서는 이제 소위 말하는 근대화가 되잖아요.
음.
십팔 세기, 십구 세기 소위 말하는 뭐 증, 증기기관차도 만들고 뭐 예를 들면은 그러면서 근대화가 되면서 그 과학기술이 발전하고 그러면서 이제 강대국이 되니까는 결국은 어떻게 돼요?
네. 네.
식민지로 나오고.
그 얘기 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뭐 로마가 세계를 지배한 거, 그다음에 몽골족이 세계를 지배한 거는 다 우리가 이, 잘 아니까 이유를 압니다.
네.
오스만 터키는 왜 그럼 세계를 지배할 수 있었어요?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죠. 예를 들면은
네, 몽골은 뭐 기마 기마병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어, 투르크족도 사실은 그 유목민이죠. 유목민.
네네, 네네.
유목민이라는 게 이제 막 이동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동하니까는
뭐 중동 대부분 다 유목민이죠.
예, 그러니까 순발력이 있는 것이죠, 사실은.
네, 네네네네.
뭐 말 타기도 하고 뭐 이러니까 순발력이.
네. 근데 그렇게 오스만 터키가 세계를 상당한 넓은 땅을 지배하게 된 원인은 뭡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 하고 그런 것도 있고, 그러면 리더의 정치 리더의 어떤 그 능력이라고 할까요?
정치 경제적인. 네. 음, 음, 네네, 네.
통합 능력이라고 할까? 뭐 이런 거. 그러면 역시 아까 말씀드린 하신 대로 정치 제도.
음,
그 당시에는 이제 나름대로 정치 제도라든가 군사적인 어떤 그, 그러니까 군사 제도라고 할까요?
음.
음. 이런 거. 이런 것이 이제 훌륭, 저 잘 돼 있으니까는 예, 전쟁에서 이기게 되고.
그 몽골족은 세계적으로 지배하는 것이 이제 뭐 징기스칸 리더십도 있고 기마병의 그 기술도 있고 그다음에 또 보니까 몽고족만은 되게 적어. 그 타민족을 잘 그 융화시켰단가 융 통합시켰어요.
그러, 그러니까 몽골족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이제 막 지배한 지역에 완전히 뭐 풀도 안 날 정도로 파괴했다고 그러잖아요.
네, 네, 네,
오스만 터키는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아니 근데 또 몽골족은 그치만 또 거란족 같은 것도 몽골족, 몽골족으로 다 흡수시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강제로 흡수시킨 거죠, 어떻게 보면.
네네네네.
근데 오스만 터키 제국은 문화적인 포용, 포용이랄까요?
음, 네.
뭐 이런 게 좀 더 강했던 것 같아요. 로마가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었던 것은 무력에 의해서만이 아니거든요.
로마 법, 무력, 그다음에 기독교죠.
문화, 문화, 기독교, 예,
기독교죠. 기독교. 기독교를 탄압하고 기독교를 그다음에 썼죠.
예, 예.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다 해서 오랫동안 지속된 것과 마찬가지로 오스만 제국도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음, 네, 알겠습니다. 오스만.